보아도 난 당신이 그립습니다. 때론 내 맘 서운하게 하지만 하늘 같은 그대를 믿어요. 내일이면 내 맘의 꽃을 또 피우게.
무당끼리 있잖아요. 무당들끼리 각자 모시는 신령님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신싸움은 있어요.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기 질투도 생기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신랑이 키가 백팔십이 넘어요. 덩치도 되게 좋아요. 근데도 예를 들어서 뭐 저한테 조금 마음에 안 들게 했다. 그러면 <laughs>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clears throat> 새벽에 주방에서 부시럭부시럭 소리가 나요. 그 등치 이따만한 사람이 쪼그려 앉아서 뭐를 막 군것질을 해요. 애기들 거. 그럼 제가 뭐 하세요? <laughs> 이래 애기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덩치 큰 사람이 그래서 제가 아, 그분이 오셨구나. <laughs> 그래서 누구셔요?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저는 선녀예요. <laughs> 그 목소리 굵은 사람이 저는 선녀예요. 이러는데 그거 기억을 못해요.
음.
네. 그리고 이유가 뭔지 물어보면 우리 엄마야 화나게 했으니까 아빠야 이빨 썩게 한다는 그거예요. 골탕 먹이는 거예요.
음.
그렇게 그렇게 되게 귀여운 골탕을 먹이시는 거고요. 뭐 다른 거는 없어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어른들이 화나셨다. 저한테 만약에 신랑이랑 조금 다퉜다. 좀 안 좋다. 그러면 신랑이 알아 누워요. <laughs> 그런 경우가 있고. 그럼 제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속으로 빌어요. 인간이라 모르고 제가 제 가족을 중생 구제를 못하면 제가 어찌 큰 무당이 됩니까? 아픈 거 걷어가 주시고 물려달라 하면 또 괜찮아요. 그런 경우는 있어요.
무당이 액막이라고 해서 손님과 잠자리를 가졌다.
음. 음. 음.
그럼 이거는 또 가능한 얘기인가요?
어찌 보면 터무니없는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일단 무당이라는 사람은 깨끗해야 돼요. 깨끗해야 되고 다만 신의 기운이 있고 그 원력이라는 걸 있는 사람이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무당도 세월이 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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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반신령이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덕을 볼 수도 있겠죠. 네. 왜? 내 새끼 질거 깨줬으니까 덕을 볼 수는 있겠죠. 똑같놓고 얘기해서.
근데 그런 걸로 <laughs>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그냥 까놓고 그냥 너랑 자고 싶어, 이게 더 나은 거 아니에요? 그럼 싫어, 좋아, yes, no 정확하잖아요. 그렇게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굳이 제가 그 저도 그게 뭐 방송을 얼핏 본 것 같은데 그거는 정말 이것도 제가 생각할 때 무당도 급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도 일 급수가 있고 이 급수가 삼 급수가 있잖아요.
그쵸.
저는 지금 제가 급수가 일 급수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그런 행동, 뭐 그때 제가 얼핏 긴 기억이 나는데 뭐 굿이 들어가기 전에 뭐 제가 집하고 합궁을 시키고
네.
끝나고 합궁을 시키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게 있어요. 뭐 부부관계를 안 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저는 굿판에 들어가기 전에 일체 신랑하고 손 터치도 안 해요. 저는 일단은 어떤 부정이든 저는 끼면 안 되고 제갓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에요. 무조건. 왜? 그분들이 잘 되셔야지 되는 거예요. 그분들의 말 한마디, 정말 너로 인해서, 선생님으로 인해서 고맙습니다. 그 한마디 듣기 위해서 하는 건데 어떤 부정이든지 저는 안 들게 하기 위해서 그런 노력은 좀 해요. 근데 구슬 들어가기 전에 그런 거는 오히려 부정이 탈 수 있죠. 뭐 그러면은 아니면은 별도로 따로 만나서 사귀든가. 어? 그거는 본인들 뭐 취향이 있고 본인들 뭐 사생활이니까 저는 뭐 뭐라고 말은 못해요. 근데 저는 안 그래요. 어디 굿판 전에 <laughs> 손님하고 그것도 하물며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부, 뭐 무당이 부부지간에도 그 전날은 금기시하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굿판에 들어가기 전에 저는 항상 목욕재계 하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하고 들어가려고 노력을 해요. 늘 그래왔고.